곤륜산 한 줄기 뚝 떨어져 조선 땅으로 들어올제 요임금 축제하던 화산으로 뻗어 공부자 오롯이던 태산이 되고 700리 동정호 흘러내려 무산 12봉을 슬쩍 찍고 진나라 시황제 만리장성을 온 세상 벌려 헤쳐내며 백운 타고 구름 속에 해동조선 돌아보니 천부금성 터구나 만세기업 세워보세. 한강물이 멀리 돌아 종남산이 되었구나. 좌청룡 우백호로 오천척위 삼각산이 만호장한 터를 지어 당세 기다리는 군자로다. 황하수는 천상에서 흘러 천년 일청 물이 맑아 성인 축복이 아닌가. 구월용이 비룡이라 이바직민 모든 백성 고통에서 건지시고 향명남면하여 즉위하니 이시세계 왕조의 시작이라. 서주 문물은 800년이요 노나라 제자 70이로다. 요순 세월 500년에 탕왕 무왕 1000년이로세. 대대 왕손 계승하여 천년만년 무궁하다. 천우신조 우리 동방 팔도 곳곳 명산이라. 경기도는 왕성이니 헬 수 없는 기봉들이요. 황해도의 구월산은 세세연년 9월이요. 강원도의 금강산은 12,000 봉우리요. 충청도의 속리산은 세속밖에 고봉이요. 평안도의 묘향산은 해상 웅진 경관이라. 경상도의 태백산은 높고 넓어 불로하고 함경도의 석황산은 파무장하 봄빛이라. 전라도의 지리산은 18,000년 푸르렀고 호남천리 명구되어 53주 각 골이 성기처럼 벌렸는데 추월산은 담주로다.
천만 년의 주령이요 15면의 표준이라. 가고 오는 태수마다 무사하여 태평하고 교화 두루 미쳐 어질다는 소문이요 백성께 베푼 은혜 일마다 선정이라. 현자 쫓고 어른 봉양 아름다운 풍속이요 백성 사랑함은 도타운 덕이로다. 궁궐에는 어진 신하요 남주에는 어진 관리라. 임기 6년은 관아 규정인데 다시 5년은 백성들 소망이네. 고을 남쪽 30리엔 일말 청산 우뚝 솟아 팔학동을 지나와서 일맥응봉되었구나. 기봉 마주보니 득인산이요 좌측 명산은 만덕산이라. 뒤에 금성은 삼봉이요 우측 장산은 아홉 구역이라. 응봉 아래 터를 닦고 인의 인생 살아가리. 성주 양신 이 세상에 근심 없이 편히 살다. 득인산의 인을 얻어 크다 하여 봉양하니 효성만은 지극해서 북당 안녕 바라도다. 만덕산 덕을 받아 밝은 도로 교인할제 초가 삼간 지어놓고 자연 속에 한가롭다. 뜰가의 푸른데 흔들릴제 기옷이 읊고 나니 우리 임금 성덕이라 갈고 닦아 빛나도다. 산골 칡덩굴 무성하여 갈담시를 읊고 나니 우리 대비 어진 은덕 직배옷이 싫지 않다. 토계 3단 쌓아놓고 행화 몇 주 심었으니 태화 원기 공부자의 현학한국 의하며 밤중 순찰 배하고 매화 몇 점 살펴보니 아락과 소강절의 주역한 건 분명하다. 모두 요순 본연의 마음 지키도록 하여 보세. 나무 베는 모든 사람 벌목마소 벌목마소. 나무 울창하여 야래하니 허명기상 산뜻하다. 인의예지 타고난 성품 삼강오륜 삼았구나. 암내에 노는 모든 아이 물장난 마라 물장난 마라.
푸른 물 흘러가니 잔잔한 형세 아름답다. 소학의 도 배워서 청소와 손님 접대 이룬 뒤에 대학의 도 달려들어 궁리정심하였어라. 수는 누구이고 나는 누구인가. 앉아 말씀 순수하며 문왕은 나의 스승 어찌 날 속일 건고 죽음의 도 크고 크도다. 언덕에서 우는 꾀꼬리 그칠 것엔 그칠 줄 아니 천지 사이 이내 인생 지선할 줄 모를 소냐. 단산의 달밤 알을 낳는 봉황 은혜로서 덕을 보니 만물의 영장 이내 몸이 덕을 볼 줄 모를 소냐. 와룡선생 제갈량은 남양 땅에 밭을 갈며 축연 처사 도연명은 북창 아래 술을 걸러 뜻을 좇아 즐겨 사니 불구문달 좋도다. 시골 살림 누리면서 안빈낙도 하여 보세. 평원군 식객 3000 중에 모수 자천이 우습구나. 도롱이 삿갓 걸쳐 입고 논밭을 갈아내니 욕국 유세하던 소진의 허리에 황금 부러워하랴. 대밭에서 탄금하던 왕유도 고인이요 냇가에서 탐하던 정인은 현사로다. 뜻 다하지 못하고 정 다하지 못하니 이 내 사업 누가 알랴. 중장통의 낙지론을 내 또한 사숙하리라.